음력 이월 달이 되면 암행어사 출동해요. 어, 이거 바로 알아들어야 돼. 신계의 운행의 법칙이 있단 말이죠. 동안거가 마치면 너희들이 노력했는지 안 했는지 다 들다봐요. 어, 노력 안 한 사람은 조건을 잘 준 것을 아직 못 쓰고 있다면 걷어버리고. 왜? 조건이 좋으니까 노력 안 할 거 아니야. 어, 걷어요. 어, 암행어사가 그거 점검하러 오는 거예요. 어, 조건을 잘 주니까 까불고 잘났다고 했으면 니 거 못 까불게 싹 걷어요. 어, 그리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은 어, 어, 너 보니까 열심히 하네. 어, 여기다가 이제 좋은 조건을 주죠. 이런 거 점검을 하는 게 신기해서 하는 겁니다. 어, 저, 그래서 음력 이월 달이 되면 영동달이라 해가지고 어, 각 분야의 신들의 역할에서 전부 다 암행어사가 다 나오는 거죠. 그래 점검을 싹 해요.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예요. 어, 그렇게 해갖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 상 줄 거고, 노력도 안 하고 잘난 척하고 뭐 조건이 좋으니까 그거하고 뻐적거리고 살았다. 너는 뻐적 못 거리게 그냥 두드려요. 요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. 지금은 정확하게 합니다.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이월 달이 지나고 나면 그 이제 삼월 달부터 복 받을 사람 복 받고, 뺏길 놈 뺏기고, 축 맞을 놈 축 맞고. 근데 축 맞는 게 보통 언제 많이 오냐? 육, 칠월부터 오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대한민국에 요동치는 것도 태풍도 그때 많이 오고, 어, 뭔가가 이게 저 재앙이 그때 많이 오고, 뭐 이런 것들은 사기를 당해도 그런 사람들이 출몰할 때가 그때고, 뭐 이렇게 갖고 뭐 매돌달에 뭐 있고 매돌달에 뭐 있고 차근차근 온단 말이에요, 우리한테. 아, 이런 걸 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지. 어, 뭐 저, 저 돌배한테 갖고 뭐 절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, 지금. 뭐 하느님 뭐 예수님 뭐 저 동산에다 뭐 매달려 갖고 아이고 주여 주소서 이간다고 될 때가 아니니까. 네가 모지라니까 어려워진 거니까 이 어려움이 왜 왔는지 공부를 하라는 겁니다. 어, 공부 안 하면 안 돼, 이제. 왜? 우리는 다 지식인 시대잖아요. 갖추어라. 이 사람이 가르쳐 주는 거는 너희들이 모낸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. 어, 그럼 지금은 내가 완전히 다는 이해를 못 했지만 어, 어느 정도 이해되면 받아만 놓으면 이제 차츰차츰 공부가 돼갖고 조금씩 조금씩 풀린단 말이죠. 이해가 되고 나면 그 에너지가 내게 되거든요. 어, 해방이 돼. 자유로워지고.